안녕하세요. 7080 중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나 너랑 안 놀아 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친구들과 놀다가 가끔 한 번씩 하는 말이죠. 나 너랑 안 놀아. 네, 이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 무엇과 무엇 무엇과의 의미로 활용되어지는 단어 和, 和. 네, 이 和를 사용을 해서 표현과 문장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오늘은 이 和와 굉장히 비슷한 용도로 때로는 똑같은 쓰임으로 사용이 되어지는 또 다른 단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跟, 跟, 跟. 네, 이 跟이라는 단어 역시도 和와 마찬가지로 때로는 나열, 병렬, 네, 접속사의 용도로 활용이 되어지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전치사로서, 네, 전치사로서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와의 의미로 활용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약간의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체 어떨 때 나열, 병렬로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건지, 또 어떨 때 그냥 전치사구로서 이해해야 되는 건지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手跟脚, 手跟脚라는 구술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자, 手, 手, 손이겠죠? 脚, 脚, 예, 이 脚는 발입니다. 자, 손, 발, 手, 脚를 跟으로 연결해 놓았어요. 자, 手跟脚, 手跟脚, 이 手跟脚를 손과 발로 보아야 되는지 아니면 손은 발과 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지가 문제인 거잖아요. 자, 手跟脚, 손과 발, 손과 발이라고 한다면 나열, 병렬, 네, 접속사가 될 테고요. 손은 발과, 손은 발과 라고 본다면, 네, 전치사구, 네, 手는 주어가 될 테고, 跟脚가 전치사구로서, 네, 표현이 되어지는 거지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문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장이 있어요. 좀 길어 보이는데요. 제가 끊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他的, 他的 그의겠죠. 그의. 자, 그 다음에 手跟脚,手跟脚. 네, 문제의 구슬이 나와 있어요. 네, 문제의 구슬 手跟脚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都, 都, 네, 모두라는 부사이지요. 모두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很脏,很脏, 네, 짱이라는 단어는 더럽다라는 의미예요. 더럽다. 자, 他的 그의 手跟脚, 네, 이 문제의 구슬은 네, 都 모두 很脏 더럽다예요. 그렇다면 이 手跟脚, 手跟脚를 손과 발은으로 보아야 할까요? 아니면 손은 발과 라고 이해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국어적인 센스로 보아도 어디를 보아도 이것은 분명히 네, 손과 발은 네, 병렬 나열의 의미로 나온 게 맞겠죠. 그의 손과 발은 모두 더럽다 이런 의미가 되어질 거예요. 자, 한번 채워볼까요? 그의 손과 발은 모두 더럽다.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는 게 맞겠죠. 자, 상식선에서 충분히 우리가 이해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굳이 이것을 가지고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문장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힌트가 있어요. 모두라는 힌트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도 우리가 충분히 그의 손과 발은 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지요. 자, 그의 손과 발은 모두 더러워. 어떻게 된다고요? 他的手跟脚都很脏。他的手跟脚都很脏。他的手跟脚都很脏。 또 다른 문장을 가지고 왔어요. 자, 문제의 구슬 手跟脚, 手跟脚가 있고요. 一起, 一起 함께, 같이라는 단어이지요. 그리고 走, 走, 네, 가다, 걷다라는 의미의 단어이지요. 자, 함께 간다, 함께 간다. 네, 근데 그 앞에 이 手跟脚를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가 관건이겠죠. 손과 발은 함께 간다? 아니면 손은 발과 함께 간다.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네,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사실 여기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방금처럼 나열, 병렬인 경우는 극히 제한적인 경우예요. 극히 제한적인 경우에 나열, 병렬로 사용이 되어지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 跟脚를 전치사 구로서 보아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手 끊어주고요. 跟脚 이렇게 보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은 발과, 손은 발과, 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자, 위에를 한번 채워볼까요? 손은 발과 함께 간다. 네, 손은 발과 함께 간다 라고 문장을 보셔야 합니다. 자, 주어 手 끊어주고요. 네, 발과, 발과, 네, 전치사 구로서 사용이 되어지고 함께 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손은 발과 함께 간다 어떻게 된다고요? 手跟脚一起走，手跟脚一起走，手跟脚一起走。 또 다른 표현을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너에게 말할게. 내가 너한테 말하다. 혹은 내가 너와 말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어지고 이해가 되어질 수 있는 표현입니다. 我跟你说,我跟你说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양해를 구하고 문법적인 요소로 설명을 살짝 드렸었는데 그때처럼 또 한번 끊어볼게요. 문장을 끊는다면 어떻게 끊어져요? 네, 이렇게 끊어지겠죠. 네, 我, 我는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내가 라는 주어가 될 테고요. 跟你, 跟你는 네, 전치사가 있는 구술, 전치사가 있는 구술, 전치사 구, 네, 너에게 라는 의미가 되어지고요. 说, 说, 네, 说는 말하다라는 동사겠지요. 네, 이러한 문법적인 뭐 주어, 전치사구, 동사 이런 건 일단 지워버리고요. 네, 어떻게 되나요? 내가 너에게 말하다라는 네, 의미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끈이 되었든 和가 되었든 볼 때 이렇게 문장을 보시는 게 네, 맞으실 것 같아요. 자, 내가 너에게 말하다 이 표현은 어떠한 의미로 사용이 되어지냐면 내 말 들어봐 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져요. 우리 중국 드라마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 표현을 한 번씩 아니면 아주 여러 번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중국어 배우시기 시작하면서 중국 문장들이 살짝씩 들리시잖아요. 我跟你说,我跟你说라는 말 굉장히 자주 들으실 거예요. 무슨 말이죠? 어떠한 상황에서 많이 사용이 되어지죠? 네, 뭔가를 말하기 전에 이 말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내가 너에게 말할 거야. 내 말 좀 들어봐. 예, 이러한 표현으로 사용이 되어지는 네, 그러한 문장입니다. 我跟你说,我跟你说,我跟你说. 그렇다면 나는 너한테 말 안 할 거야. 나는 너에게 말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고 싶을 때 아니불자를 어디에 넣어주어야 할까요? 네, 이게 바로 오늘 수업하려는 내용이에요. 나 너한테 말 안 해. 나 너랑 말 안 해. 네, 확인해 볼게요. 상당히 궁금하시죠? 我不跟你说.我不跟你说. 네, 我不跟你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혹시 我跟你不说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설명 잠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我는 주어에 해당이 되겠죠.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리고 跟你는 네, 전치사가 있는 구술, 전치사 구였죠. 그리고 说, 说, 네, 말하다라는 동사예요. 네, 중국어에서 이 아니불자, 부정부사는 네, 전치사구 앞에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네, 이거는 문법적인 설명이에요. 별로 기억에 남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일단 우리가 문장을 볼 때, 네, 跟你说, 跟你说 뭐죠? 너에게 말하다, 너에게 말하다. 네, 이 너에게 말하다는 거를 전체를 다 부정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에게 말하는 것 자체를 싸그리 부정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 너에게 말 안 해, 나 너랑 말 안 해 라고 표현을 하고 싶다면 我不跟你说，我不跟你说，我不跟你说 라고 하셔야 합니다. 문장을 하나씩 만들면서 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너랑 같이 안 가, 나 너랑 함께 안 가 라는 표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不跟你一起去。我不跟你一起去. 네, 我, 나는 이겠죠. 그 다음에 跟你, 跟你 너와예요. 너와 一起去,一起去 함께 가다. 네, 너와 함께 가는 것을 전체 다 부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네, 不, 부정부사 不는 跟你 앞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너랑 함께 가는 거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거예요. 我不跟你一起去。我不跟你一起去。我不跟你一起去。 나 너랑 영화 보러 안 가. 너랑 같이 영화 보러 가지 않을 거야. 자, 되실까요? 이쯤 되면 이제 좀 문장이 만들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我不跟你一起去看电影。我不跟你一起去看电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역시 我 끊어주고요. 나는 네 끊어주고요. 跟你 너랑 너와 이렇게 되지요. 함께 가서 영화 보다, 함께 가서 영화 보다. 一起去看电影，一起去看电影 이렇게 되지요. 너랑 함께 가서 영화 보다. 跟你一起去看电影，跟你一起去看电影 이걸 전체 다 부정을 해주는 겁니다. 네, 이 不가 이 전체를 다 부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나 너랑 영화 보러 같이 안 가. 我不跟你一起去看电影。我不跟你一起去看电影。我不跟你一起去看电影。
나는 너랑 같이 밥 안 먹어. 나 너랑 함께 밥 먹지 않아. 라고 표현 만들어 볼게요. 我不跟你一起吃饭。我不跟你一起吃饭。 네, 역시 我 나는 跟你 너랑 一起吃饭 함께 밥을 먹다. 함께 밥을 먹다. 너랑 함께 밥 먹다. 跟你一起吃饭。跟你一起吃饭. 네, 이 전체를 다 부정을 하는 거지요. 너랑 밥 같이 안 먹어. 我不跟你一起吃饭。我不跟你一起吃饭。我不跟你一起吃饭。 마지막으로 오늘의 문장입니다. 나 너랑 안 놀아. 나 너랑 안 놀아. 네, 이런 표현은 좀 바로 외워주시면 좋아요. 표현 볼게요. 我不跟你玩。我不跟你玩。 네, 我 끊어주고요. 跟你 너와 玩 놀다. 너랑 놀다. 跟你玩。跟你玩. 네, 이 전체를 다 부정을 해주는 거지요. 나 너랑 안 놀아. 我不跟你玩。我不跟你玩。我不跟你玩。和와 똑같은 용도로 사용이 되어지는 跟을 사용을 해서 문장 표현들을 만들어 보았고요. 네, 그 부정형까지 오늘 배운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大家再见.